만족하는 계약 이끌어드립니다. 구미부동산투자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진평동 다가구주택으로 인사드립니다. 소개에 앞서 오늘 매물의 키포인트 간략히 설명드립니다. 신축과 리모델링 완료된 건물이 몽땅 금액 5억 9천만 원으로 합리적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월 445만원, 이자를 빼고도 월 372만원의 높은 현금 흐름이 발생합니다. 산업단지 인접하고 상권이 좋아서 1인 가구 임차 수요가 풍부한 곳에 위치합니다. 매물 앞 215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인 강동병원이 있습니다. 뒤편으로는 진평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구미국가 3산업단지 배후지역인 진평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교통이 좋고 상권이 좋아서 1인 가구 원룸 수요가 항상 많은 지역입니다. 그럼 주변 환경 설명을 마치고 지상 영상으로 매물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면적 74평, 건물 135평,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물의 외관 깔끔하게 마감되었고 입간판까지 설치 완료되었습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며 공부상 주차 대수 8대입니다. 오늘 매물 매매금액 5억 원대로 취득세 1%로 세금 부담이 없고 5억 원대 매물 중 이자를 빼고도 372만원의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고수익 매물입니다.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출입구 자동문과 로비폰 설치 완료되었고 4채널 보안 CCTV 설치되어 안전합니다. 세대 구성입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입니다. 2층과 3층은 동일하게 원룸 6세대, 4층 원룸 2세대, 투룸 2세대, 총 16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계단과 복도의 벽면이 전체적으로 유광 타일 시공되어 있어 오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원룸 세대 샘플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원룸과 비교하여 주방이 분리형으로 크게 배치되었습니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더 넓어 보이는 것 같네요. 주방과 베란다가 모두 분리되어 생활동선이 좋은 오늘 매물입니다. 화장실에도 환기창이 있어 더 쾌적한 주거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깔끔하게 시공되어 유행타지 않게 오래동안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우레탄 방수 완료되어 누수 걱정 없는 옥상입니다. 오늘 매물 어떠셨나요? 상세 내역 설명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매매금액 5억 9천만원, 인수금액 1억 1,500만원, 이자 공제 후 순월세 372만원, 수익률 39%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황소장과 함께하세요. 든든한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